논어 8일차
논어 800차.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자장이 자장이 누구야?
자장이 누구냐면 공자의 제자.
또?
다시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을 배우라고.
시작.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자장이 출세하는 방법을 배우려고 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많은 것을 듣되
많은 것을 듣되
의심스러운 부분은 빼놓고
의심스러운 부분은 빼놓고 그 나머지를
그 나머지를 조심스럽게 말하면
조심스럽게 말하면 허물이 적다.
허물이 적다. 또한 많은 것을 보되
또한 많은 것을 보되
위태로운 것을 빼놓고
위태로운 것을 빼놓고
그 나머지를 조심스럽게
그 나머지를 조심스럽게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을 것이다.
행하면 후회하는 일이 적을 것이다. 말에 허물이 적고
말에 허물이 적고 행동에 후회가 적으면 출세는 자연히 이루어진다.
행동에 후회가 적으면 출세는 자연히 이루어진다. 애공이 여쭈었다.
애공이 여쭈었다.
어떻게 하면 백성들이 따릅니까?
백성들이 따릅니까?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정직한 사람을 등용하여
정직한 사람을 등용하여
그릇된 사람의
그릇된 사람의 위에 놓으면 백성들이 따르고,
위에 놓으면 백성들이 따르고, 그릇된 사람을 등용하여
그릇된 사람들을 등용하여
정직한 사람의 위에 놓으면
정직한 사람 위에 놓으면 백성들은 따르지 않습니다.
백성들은 따르지 않습니다. 계강자가 물었다.
계강자가 물었다. 계강자가 또 누구야?
계강자는 <laughs> 옛날 노나라 시대의 사람이래. 백성들이
백성들이
윗사람을 공경하고 진심으로 따르며 열심히 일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윗사람을 공경하고 진심으로 따르며 열심히 일하도록 하려면
집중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시 계강자가 물었다.
계강자가 물었다.
아빠 말 안 쫓아. 백성들이 윗사람을 공경하고 진심으로 따르며
백성들이 윗사람을 공경하고 진심으로 따르며
열심히 일하도록 하려면
이렇게
열심히 일하도록 하려면
열심히
일하도록 하려면
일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하랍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위엄 있는 태도로 대하면
위엄 있는 태도로 대하면
백성들이 공경하게 되고
백성들이 공경하게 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랫사람을 사랑하면
아랫사람을 사랑하면
진심으로 따르게 되며,
진심으로 따르게 되며,
능력 있는 사람을 등용하여
능력 있는 사람을 등용하여
부족한 사람을
부족한 사람을 가르치도록 하면 백성들은 열심히 열심히 일하게 안 된다.
가르치도록 하면 백성들은 열심히 열심히 일하게 된다. 일하게 된다.
일하게 된다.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말했다.
어떤 사람이 공자에게 말했다.
선생께서는, 공자한테 말한 거야. 선생께서는
선생님께서 왜
왜, 도대체 왜 정치를 하지 않으십니까?
눈을 해야 됩니까?
정치를 하지 않으십니까?
<laughs> 왜 눈을 했는가요?
이빨 못 꼈다. 선생님께서는
선생님께서는 왜
왜, 도대체 왜 정치를 하지 않으십니까?
눈을 왜 해야 됩니까? <laughs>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공작께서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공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서경에 이르기를
서경에 이르기를 냠냠냠 효도다.
효도다. 효도다. 오직 효도하고
오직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며
형해가 뭐라고?
위험하잖아. 형제간에 우애하며 가온이 라온이랑 사이좋게 지내며
가온이 라온이가 사이좋게 지내며 이를
이를 정사에 반영시켜라.
정사에 관영시켜라.
반영시켜라.
관영시켜라.
라고 하였다.
라고 하였다.
이 또한
이 또한
정치를 하는 것인데
정치를 하는 것인데
어찌
어디 관국
꼭 관직에 나가야만
관욱
관직에 나가야만 관직에 나가야만
관직에
에 나가야만
나가야만
정치를 한다고 하겠는가?
정치를 하게 한다.
정치를 한다고 하겠는가?
정치를 하겠다고 하는 건가?
<laughs> 논어 8일차 9일차 바로 시작해?
너는 9일차. 응.
논어 9일차.
9일차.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점심에
그럼 내일 안 해도 되는 거야?
초밥을 먹거늘
점심에 초밥을 먹거늘 맛있게 많이 먹고 많이 먹되 디저트는 반드시
맛있게 많이 먹고 많이 먹되 디저트는 반드시 밥을 다 먹은 뒤에
밥을 다 안 먹은 뒤에 <laughs> 먹도록 해라.
먹도록 하여라. 그리고 디저트는 꼭 하나만
그리고 디저트는 꼭 100개만 먹도록 100개랑 100개만 먹도록 하라.
먹도록 하나만 하나만 먹도록 하여라.